자, 이 고란살의 또 다른 name, 이름은 더 어마무시합니다. 신음살. 얼마나 외로우면 신음을 응응 할까? 밤새 우는 겁니다. 자, 다음에 <laughs> 공방살. 공방살 뭐예요? 예, 독수 공방할 때 있잖아요. 독수 공방. 외로운 긴긴 밤을 님 없이 혼자. 아, 박복하다. 예, 박복하다. 예, 공방. 공방살. 다음엔 더 어마무시합니다. 또 다른 name. 고독살. 우리 요즘에 고독사가 좀 문제가 돼 있죠, 사회적으로. 그 고독살 되시겠습니다. 고란살, 방울새가 밤새 짝 잃어먹고 밤새 깨깨대고 울고, 신음살, 밤새 너무 외로워서 그 있잖아요. 울 때 너무 집에서 그러니까 집에서 우는데 누가 들을까봐 혼자서 엉엉 막 대성통곡하는 게 아니라 이불 막 이렇게 이불 막 여기다 머리 쳐박고서는 이불 깨물면서 오오오 아 이렇게 울어보신 적 있으세요? 예, 너무 서러워서. 예, 밤새 그렇게 끙끙대면서 우는 거예요. 공방살, 혼자 자는 거예요. 독수 공방, 외로운 긴긴 밤, 박복하다 공방살.